얼마 전부터 제가 커스텀을 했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커스텀 재밌어서 편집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여기에 대한 사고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그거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자료가 싹 다 지워졌어요. 게임 20판 하면은 이게 하나씩 밀리면서 게임을 많이 하면은 다시 보기가 삭제되더라고요. 깜빡했어. 알고는 있었는데 커스텀 영상 제작을 처음 하다 보니까는 나도 놓치고 있었어. 다행스러운 건 뭔지 아십니까? 제 생애 첫 커스텀 1라운드. 그건 너무 소중한 분들이고 너무 감사해서 그 영상 찍어놨고요. 나 나름 좀 뜻깊었단 말이야. 그래서 사실 그거 같은 경우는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보기를. 근데 그 다시 보기도 사실은 카메라 한 대분. 그래서 자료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clears throat> 그걸 비교한 영상인데 가방 내구도만 적어 놓으셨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거 영상 잘 봤는데,
네. 네.
그 마지막에 그 쿠키 영상, 그 사람 <clears throat> 그 가방 그 시간 혹시 내가 영상 보내준 거에서 좀 잘랐나?
네. 네. 네.
영상 보냈는데 그 앞에 애들은 그 뒤지는 모습이 안 나와갖고.
네. 네.
근데 잘했어, 만족해. 너무 잘했어요.
그게 뭐 문제 있어요?
아야, 없어.
<laughs>
아니 없고 영상 되게 잘했고 조만간 우리
네. 네. 네.
술 한번 먹읍시다.
좋죠.
오케이, 수고.
네, 수고하세요.
이걸 통편집하셨네. 일단 뭐 알았어. 잘했어. 뒤끝 없어 나. 뒤끝 없어. 야, 저렇게 야, 자기장에 혼자 가방 터트릴 거면 나 혼자 했지. 어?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보기를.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보기를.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보기를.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보기를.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보기. 다운로드를 받아놨어요, 다시 보기를. 자, 오늘 특별히요, 니들이 하도 실력 갖고 누가 잘하네 누가 잘하네요, 아주 난리 브루스 제끼니까는 내가 한번 보겠어. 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공부가 우선! 자, 익사이팅입니다. 자, 지금부터 듀오 사녹 한번 시청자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오케이. 야, 비행기 어디로 가? 오케이.
자, 지금 시작하자마자 애들 다 내렸고, 아, 혹시나 해서 드릴 말씀이 있는데 저희 방은 첫 자기장은 없습니다. 첫 자기장은 없어요. 왜냐면은 첫 자기장 때 너무 쓸데없이 시간 소요 많이 되기 때문에 첫 자기장은 없습니다. 패스. 자, 현재 부캠 뭐 왜 이래? 자, 부캠에 2명. 자, 지도로 보겠습니다. 이거 싹이네. 야, 원 딱 들어와 지금. 자, 1번 팀은 하틴 쪽에 있고, 그리고 솔랭, 카우, 그리고 파라다이스의 5번 팀, 그리고 브라보의 파란색 팀, 그리고 에어필드의 10번 팀, 그리고 이 삼각형 사이에 지금 3번 팀 갇혀 있고요. 그리고 지금 2번이 지금 산옥으로 가고, 산옥이 아니라 북캠으로 쳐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용찬님은 cave. 자, 우선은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에어필드랑 파라다이스랑 브라보 있는데 여기 2번은 싸먹힐 것 같고, 2번은 싸먹힐 것 같고, 2번 팀은 지금 전력이 모르겠어요. 지금 일부러 짤파는 건가? 이게 지금 사람들이 안 만나고 있잖아요. 그래도 어차피 첫 자기장이 짧기 때문에 무조건 만납니다. 바로 전투가 이루어져요. 어? 잠깐만. 나 여기서 이거 아이템을 먹겠다고? 자동차. 아이템이 많이 나올까요? 두 명이서? 아, 전자가방 메고 있으니까 파밍을 계속하겠다. 전자가방 지금 되게 좋아요. 지금 패치가 잘 돼갖고 밸런스도 좋고 3렙 가방보다도 좋아요 지금. 뭐죠? 뭐지? 맞았다고? 전투가 일어났다고 지금? 앞에 있고 몇 번이야? 9번? 따라갑니다. 자, 오케이. 보라색이랑 분홍색 만납니다 지금. 좀 있지? 아, 이게 웬일인가요? 잠깐만, 뭐야? 와, 이거 샷이 안 들어갔나? 샷 들어갔어? 안 들어갔네. 충분히 지금 솔랭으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이거 듀오라서. 잠깐만, 이거 맞짱 뜰 것 같은데요 지금? 오케이, 싸운다 지금. 아, 이렇게 됐다고? 내가 안 볼 때 또 싸웠다고?
아, 퍼블 나왔습니다. 3파티 CH 퍼블. 자, 근데 지금 애들이 안 싸우고 지금 거의 5페이지까지 왔어요. 지금 부캠 끼고 있고요. 아, 지금 개 위험한데? 5번 만날라고 합니다 지금. 잠깐만, 1번 파티 봤습니다. 1번 파티 앞에 있는 거. 자, 지금 눈치 보고 있고. 봤다, 제대로 봤다. 자, 오케이, 교전. 와, 지금 1kill 또 먹었습니다. 아니지, 킬 아직 안 먹었지. 기절이지. 아, 지금 10파티 킬딸. 나익사 차분했다. 이거 파티원은 못 살렸는데 차분했다. 자, 그리고 벤투스 1kill. 자, 파랑팀이랑 교전하고 있고. 아, 잘리나요 지금? 아, 혼잔데 지금. 아, 이거 충분히 가능하죠? 아, 지금 샷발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지금. 아, 너무 안타깝네요. 지금 차라리 이거 그냥 자기장 뛰는 것도 지금 나쁘지 않은 판단인데 이거 지금 오버했어요. 아, AK로 배율 맞추는 거는 조금 힘든데. 아, 구상이 없네요. 자기장 사망. 구상이 없네요. 오케이, 뭐야. 아, 방금 전에 저격 샷발 제대로 들어갔고. 이거 자기장 아픕니다. 8페이지 되면. 아, 이분은 내가 봤을 때 자기장 사망이고. 모릅니다. 잠깐만, 13번 솔랭 모릅니다. 위치 애들. 아, 구상 있나요? 구상 있고. 아, 쳐다보면 안돼, 쳐다보면 안돼. 또 어디야? 아, 명장면 나오나요 지금?
아, 지금 자기장 이거 어떻게든 지금 뚫어야 되는데 아무도 뚫을 생각을 안 하고 있죠 지금. 이거 개오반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8페이지가 너무 아파요 지금. 아, 지금 교전 누구야? 오케이. 아, 지금 양각. 지금 3층에 오케이, 충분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까비. 잠깐만. 지금 2kill 나왔고요. 그 앞에 있는데 3층에 있는데 막로에 있는데. 그렇지, 위치 확인했고. 야, 자, 여기서 이제 교전 일어납니다. 아니, 아, 거길 보면 안 되는데 지금. 아, 까비. 위에 주시했어야죠. 아, 까비 까비. 이거 자기장 아픕니다. M4라서 충분히 이길 수 있어. 이거 하나 뚫어야 돼 지금. 구상이 없나요 설마? 아, 구상 써야지 하나. 지금 아끼면 안 되지. 써야지. 아, 지금 써야지 빨리. 그렇지. 폭 날라온다. 구상 취소해야지. 오, 판단 좋았고. 옆에 보급. 이거 던지고 가면 돼. 던지고 가면 돼 이거. 들어가면 돼. 아, 까비. 지금 다른 데서 싸우고 있는데. 아, 창문 밖으로 내려갔고요 지금. 여기 볼 때 아니야. 여기 봐야 돼 우리는. 이거 수류탄 던지고 달려가야 된다니까는. 지금 보면은 잠깐만, 뒤에서? 잠깐만. 여기서 온다고? 와, 폭탄 나이스 했고. 와, 샷발. 야, 지렸다 이거. 도배하지마. 말 걸지마. 야, 지금 에일리 2kill, 그리고 2팀 2kill, 그리고 솔커드. 이거 지금 마지막 싸움입니다. 자기장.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둘이 힘을 합쳐야 돼. 아, 설마 구상 싸움? 8페이지인데?
이게 걸치나요, 자기장? 와, 이거 점 됐다, 점 됐다. 마지막 점. 자, 13초. 지금 싸울 생각 없죠? 지금 있는 거 지금 다 먹고 있고, 여기는 내가 봤을 때는 점으로 가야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한 블럭 왼쪽인데. 아, 지금 자리 잘못 잡았어요. 둘 다. 자리 개 잘못 잡았어 지금. 왜 2대1은 힘들어. 왜냐면 지금 수류탄이 없어, 구상이랑. 아, 까비. 결국 3kill. 이렇게 해서 1라운드. 누구지? IM? 자, 1라운드 2파티가, 녹색 파티가 치킨. 아, 잘했다.